파란 하늘 구름이 제일 장 새 가족이 생긴 날. 구름이는 태어나자마자 주인에게 학대를 받아오며 돼지우리보다 못한 사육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안한 삶 속에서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고 있을 때 어느 누군가의 신고로 구조를 받게 되었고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구름이는 유기견 센터로 옮겨졌고 그곳에서 그 둘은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엄마, 저기 저 아이 우리 집에 데려가면 안 돼?
지훈아, 우리 집은 좁아서 안 돼. 조금 작은 아이로 데려가자.
음, 싫어. 구름이 데려갈래.
구름이?
응, 구름이. 쟤 꼭 구름 같잖아. 뭉실뭉실.
지훈아, 우리가 구름이 데리고 가면 산책도 매일 시켜줘야 하고 사랑도 많이 많이 줘야 해.
응, 응, 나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구름이 데려가자.
으이그, 그렇게 좋아? 그래, 구름이랑 같이 우리 집에 가자.
사육장에서 유기견 센터로, 그리고 똘망똘망한 눈을 가진 지훈이 품으로 구름이는 그렇게 새 삶을 선물받게 되었습니다. 제이 장 이별은 익숙하지 않아서. 구름아! 오늘 뭐 했어? 아니, 밥 먹었어?
음, 많이 먹었지. 오빠도 학교 잘 다녀왔어?
음, 오늘 새로운 친구들 많이 사귀었다. 나중에 너한테 내 친구들 소개해줄게. 새 삶을 선물받은 구름이는 지훈이와 가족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시간들이 계속되었고 시간은 흘러 지훈이가 성인이 되고 혼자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름아, 이 오빠 없어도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있어야 된다.
음, 오빠도 밥 잘 먹고 집에 자주자주 와.
알았어. 오빠가 돈 많이 벌어서 우리 구름이 맛있는 간식 많이 사줄게. 오빠 못 본다고 울지 말고. 알았지?
알았어. 노력해볼게.
평생 같이 있을 줄 알았던 구름이와 지훈이는 자연스레 떨어져 지내게 되었습니다. 지훈이가 떠나고 난 뒤 구름이는 입맛이 없는지 사료도 간식도 전처럼 먹지 않았고 매일매일 우울한 모습으로 창밖만 바라보곤 했습니다.
구름아, 오빠 왔다.
오빠!
아, 정말 보고 싶었어.
나도 정말 보고 싶었다고. 근데 얼굴이 왜 그래? 요즘 무슨 일이 있어?
구름아, 나 너무 힘들어. 구름이도 오빠랑 같이 서울 가서 살까?
응, 나 완전 좋아.
그런데 아직은 안 돼. 구름이가 살기엔 집이 너무 좁거든.
음,
오빠가 돈 빨리 벌어서 넓은 집에 이사 갈 테니까 그땐 꼭 같이 살자.
알았어.
그렇게 아쉬운 이별을 뒤로한 채 그 둘은 또 헤어졌습니다. 제삼 장 열다섯 살 구름이. 그 후 한 달에 한 번이면 꼭 오던 지훈이가 집에 오는 일이 뜸해졌습니다. 시간은 점점 흘렀고 구름이의 나이는 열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구름아, 오빠 왔어. 구름이 어딨지? 아, 구름아, 왜 그래? 구름이는 이제 아무리 기쁘고 반가워도 쫓아나가 반길 수 없는 노령견이 되었습니다. 엄마, 구름이 왜 이래? 밥도 하나도 안 먹었네?
구름이가 요새 힘이 없어.
병원은 가봤어? 뭐래?
병원에서는 나이가 많아서 관절도 안 좋고 기력이 많이 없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했어?
네가 엄마 전화를 잘 받긴 하니?
그럼 톡이라도 좀 해주지. 아, 진짜 구름이 불쌍해서 어떡해. 그때 구름이가 힘겹게 일어나 지훈에게 뚜벅뚜벅 다가왔습니다.
오빠, 나 괜찮아.
구름아, 미안해. 오빠가 너무 늦게 왔지. 우리 산책 갈까?
음,
서둘러 산책 갈 채비를 하고 구름이와 그는 파란 하늘에 구름이 참 예쁜 숲길을 걸었습니다. 구름아, 좋지? 오빠가 이젠 정말 자주 올게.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힘내.
음, 고마워, 오빠.
그렇게 짧은 산책을 마치고 지훈이는 다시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제사 장 구름이 된 구름이. 그리고 며칠 후. 구름아, 오빠 왔어.
어, 지훈이 오빠다.
나 이제 서울 안 가. 이 집에서 구름이랑 같이 살 거야.
진짜?
지훈이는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그 후 하루도 빠짐없이 구름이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했습니다. 구름아, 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갈까?
어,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구름아, 구름아?
지훈이와 함께 걷던 구름이는 갑작스럽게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런 구름이를 데리고 가족들과 함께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겠어요. 구름이가 이 정도까지 버틴 것도 어쩌면 기적 같네요.
생을 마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의사의 말에 지훈이와 가족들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온 지훈이는 구름이를 태워 매일같이 다녔던 숲속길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구름아, 어때? 난 구름이랑 이렇게 달릴 때가 제일 좋아.
나도 제일 좋아. 오빠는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만난 사람 중에 최고였어. 혹시 내가 떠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말고 씩씩하게 잘 살아. 나는 저기 하늘 구름 위에서 오빠 늘 지켜보고 있을게. 그날 내 손 잡아줘서 하나뿐인 가족이 되어줘서 정말 고마워, 오빠.
유난히도 좋았던 날씨, 울창한 나무, 푸르른 하늘의 뭉게구름. 지훈이가 구름이에게 새 삶을 선물해 주었던 그날처럼 구름이는 지훈이의 품에서 생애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구름아, 넌 내 친구이자 내 소중한 가족이야. 힘든 날 어떤 사람의 위로보다 너의 말없는 위로가 제일 큰 힘이 됐어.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믿고 사랑해줘서 고마워. 평생 잊지 않을게. 구름아, 잘 가.